노랫말 시, 안식일을 위한 노래. 기도. 좋습니다. 여호와께 감사드리는 것이, 주님 이름 찬송하는 것이. 오, 가장 높으신 하나님. 좋습니다. 널리 알리는 것이. 아침에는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주님의 참되심은 밤에. 열 줄 하프에 맞추고 기타 연주에 맞춥니다. 주님이 나를 즐겁게 하셨습니다. 오 여호와님, 주님의 활동으로서 주님 손으로 하신 일들을 생각하며 나 기뻐 소리칩니다. 얼마나 위대한지요, 주님 하신 일들이. 오 여호와님, 매우 깊습니다. 주님의 생각은. 멍청한 사람은 알지 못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것을. 그릇된 사람들이 풀처럼 돋아나고 못된 짓 하는 사람들이 삶을 꽃피우더라도 그들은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언제까지나. 주님은 영원히 높이 계십니다. 오 여호와님. 저기 주님의 원수들은, 오 여호와님, 저기 주님의 원수들은 망할 것입니다. 모두 흩어질 것입니다. 못된 짓 하는 사람들은. 주님이 들어 올리셨습니다. 들소의 뿔처럼 내 뿔을. 나에게 신선한 기름을 부어주셨습니다. 내 눈으로 내려다보았습니다. 나를 적으로 대하는 사람들을. 내게 맞서는 사람들, 곧 나쁜 짓 하는 사람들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내 귀로. 혼잣말. 올바른 사람은 대추야자 나무처럼 돋아나지. 레바논의 삼나무처럼 자라나고. 그들은 여호와의 집에 심어둔 나무 같아. 우리 하나님의 궁전뜰에서 꽃을 피우지. 그들은 여전히 성장해 나이가 많아서도 즙이 많고 잎이 무성해지지. 그래서 그들은 널리 알리는 거야. 여호와가 곧은 분이시라는 것을. 나의 바위벽이신 여호와에게는 부당함이 없다는 것도. 혼잣말. 여호와가 임금으로 다스리시네. 장엄함이라는 옷을 입으셨네. 여호와가 입으셨네. 힘이라는 허리띠를 두르셨네. 세계도 굳게 서 있네. 흔들리지 않네. 기도. 주님의 임금자리는 오래전부터 확립되어 있었습니다. 주님은 영원 전부터 계셨습니다. 강들이 높였습니다. 오 여호와님.
강들이 높였습니다. 소리를. 강들이 높입니다. 찰싹거리는 소리를. 많은 물의 세찬 소리보다, 바다의 파도보다 더 세찬 분이십니다. 높이 계신 여호와는. 주님의 증언들은 아주 믿을만합니다. 주님의 집에는 거룩함이 어울립니다. 오 여호와님, 오래오래 그렇습니다. 오 앙갚음하시는 하나님, 오 여호와님, 오 앙갚음하시는 하나님, 빛나는 모습으로 나타나 주십시오. 일어서 주십시오. 오 세상의 심판자님. 우쭐대는 사람들에게 되갚아 주십시오. 그릇된 사람들이 언제까지, 오 여호와님, 그릇된 사람들이 언제까지 기뻐 날뛰겠습니까? 그들은 건방진 말을 쏟아냅니다. 못된 짓 하는 사람들은 모두 거드름 피웁니다. 주님의 백성을, 오 여호와님, 그들이 깨부수고 주님 몫인 겨레를 괴롭힙니다. 남편 여인 여자와 외국인 나그네를 그들이 죽입니다. 부모 없는 아이들을 살해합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여호와는 보지 않고 야곱의 하나님은 알아채지 못해. 사람에게 하는 말. 알아차리세요. 백성 가운데 어리석은 사람들인 그대들. 미련한 사람들인 그대들. 언제 이해할 것인가요? 하나님이 귀를 달아주셨죠? 듣지 않으실까요? 하나님이 눈을 빚어주셨죠? 살펴보지 않으실까요? 하나님이 민족들을 타이르시죠? 징계하지 않으실까요? 하나님이 사람에게 지식을 가르치시죠? 여호와는 알고 계십니다. 사람의 생각들을, 그것들이 헛되다는 것을. 기도. 복 있습니다. 주님이 징계하시는 사람은, 오 여호와님. 주님의 율법으로서 주님은 그를 가르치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를 편안하게 해주십니다. 어려운 날들에. 그릇된 사람이 빠질 구덩이를 사람들이 팔 때까지 그리해 주십니다. 여호와가 자신의 백성을 저버리지 않으시고 자신의 몫인 겨레를 버리지 않으실 것이니까요. 판결이 다시 올바르게 되고 그 뒤를 마음 올곧은 사람들은 모두 따를 것이니까요.
누가 나를 위해 일어나서 나쁜 짓 하는 사람들과 맞붙겠습니까? 누가 나를 위해 일어서서 못된 짓 하는 사람들과 맞서겠습니까? 여호와가 내게 도움되지 않으셨더라면 이 몸 죽어 침묵 가운데 누워있을 뻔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의 발이 비틀거리는군. 그럴 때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오 여호와님, 나를 떠받쳐 줍니다. 내 속에 불안한 생각이 많을 때 주님이 이 몸을 위로하여 기뻐하게 해주십니다. 파멸의 임금자리가 주님과 함께할 수 있겠습니까? 그 자리는 불행을 불러들입니다. 규정을 거슬러서. 그들은 무리를 짓습니다. 올바른 사람의 목숨을 해치려고, 죄 없는 사람의 피를 흘리려고 그가 그릇되었다고 합니다. 혼잣말. 여호와는 내게 보호소가 되시고 나의 하나님은 바위벽, 곧 나의 대피소가 되셨어. 하나님은 그들의 불법이 자신들에게 돌아가게 하시고 그들의 악 때문에 그들을 다 없애버리실 것이야. 그들을 다 없애버리실 것이야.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